불교도 시국선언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불교호국종 총무원장 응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은 비상계몽령이다. 이 엄중한 시국을 맞이하여 불교도들은 부처님의 가호를 빌며 우리의 입장을 선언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2천만 불교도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 체제전쟁, 이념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세력과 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 간의 치열한 전쟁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력을 통해 전쟁의 성패가 결정되었다면 오늘날에는 정보전, 경제전, 선거전, 법치전에서 국가의 존망이 결정됩니다. 부정선거 의혹과 선관위의 조직적 부패, 사법부와 헌법재판소의 편향적 판결과 사법 카르텔 형성, 의도적인 예산 삭감과 탄핵 남발로 인한 국정마비, 국가기밀 유출과 간첩 세력의 활동 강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언론과 반국가 조직의 결탁, 부정선거로 권력을 잡은 더불어민주당의 국회 독재와 홍장원, 박선원, 김병주 등의 가짜 메모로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서 불법 체포, 감금, 결국 탄핵하려 하고 중국 공산당의 간첩을 잡을 수도 없게 하며 중국 화교들에게 요람에서 무덤까지 중국인 특혜, 혜택을 주는 미국 행위에 대해서, 매국 행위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분노를 느껴 외치고 행동할 수밖에 없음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대한민국의 예산이 박근혜 대통령 때는 386조인데 정도인데 현재 677조, 300조가 늘었습니다. 우리나라 예산의 2분의 1이 좌파 이익 카르텔, 중국 화교, 외국인들에게 지출되도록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매국 행위를 규탄하고 더 나아가 해산시켜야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임을 천명합니다.